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 허주영입니다. 벌써 사십오 년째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사 생활을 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질병의 원인, 그리고 반대로 오래 건강하게 사는 비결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신기한 건 병이 많고 자주 아픈 분들에겐 공통점이 있었고 오래 살아도 병 없이 정정한 분들에게도 공통된 생활 습관이 있었어요. 제 환자 중에 올해 구십일 세가 되신 분이 있습니다. 원래는 혈압과 혈당이 다소 불안정해서 꾸준히 관리가 필요했던 분인데요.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더 건강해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는 제가 여쭤봤죠. 요즘도 많이 안 아프시네요. 어떻게 지내세요? 그분이 웃으시면서 하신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허 선생, 난 지금도 직접 시장 가서 장 보고 집에 와서 요리해서 먹어요. 하루 세끼 다 챙겨 먹고 아침엔 꼭 걷고요. 그 순간 저는 아, 이분은 그냥 오래 산 게 아니라 올바르게 살아오신 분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그분의 식단과 생활 습관을 유심히 관찰하게 됐습니다. 무언가 배울 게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분뿐만이 아닙니다. 팔십오 세, 팔십구 세, 구십사 세. 지금도 정정하게 진료실에 혼자 걸어 들어오시는 어르신들은 하나같이 비슷한 식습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제가 직접 실천해 본 결과 제 몸에서도 뚜렷하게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사실 저도 육십 대 중반이 되면서 체력이 확연히 떨어지고 기억력도 흐려지는 걸 느끼기 시작했거든요. 그때부터 저도 환자분들의 습관을 관찰하고 저에게 맞는 식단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장수하는 음식 다섯 가지는 그렇게 제가 환자들을 통해 배우고 직접 먹고 그리고 저와 제 가족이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 음식들입니다. 이건 절대 광고가 아닙니다. 어디서 제품 팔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진짜 의사로서 환자와 함께 살아온 경험을 통해 얻은 이야기입니다. 혹시 요즘 체력 떨어지셨나요? 예전보다 기억력이 흐릿해지셨나요? 아니면 혈압, 혈당 때문에 약을 먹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은 분들께 저 허주영이 진심을 담아 직접 먹는 음식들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팔십 대 이상의 장수 어르신들 가운데 특별한 공통점을 가진 분들이 계셨습니다. 바로 매일 청국장 또는 낫또를 챙겨 드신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십니다. 당시 칠십팔 세이셨던 김종순 어르신이신데요. 고혈압과 당뇨 초기 진단을 받고 오셨는데 약을 굉장히 꺼리셨어요.
허 선생, 약 말고 밥으로 고치고 싶어요. 그 말씀이 저에겐 꽤 인상 깊었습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밥보다 먼저 청국장 한 그릇을 드셨고 이틀에 한 번씩은 낫또도 꼭 챙겨 드셨습니다. 그걸 이십 년 넘게 이어오셨다고 하더군요. 저는 당시 속으로 이게 효과가 있을까? 반신반의했죠. 하지만 석 달 뒤 수치를 보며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십 대로 내려오고 중성 지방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 혈압은 약도 안 먹는데 일만 이천오백칠십오로 안정화돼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발효된 콩의 효능을 진지하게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청국장과 낫또의 힘은 어디서 올까요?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발효, 그리고 콩, 이 두 가지가 만나면서 강력한 약리작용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청국장과 낫또에는 공통적으로 나토키나제라는 천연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에 생긴 혈전, 즉 피떡을 녹이는 작용을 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낫또를 먹는 혈전용해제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의약품인 혈전용해제는 병원에서 처방이 필요한 고위험 약물이지만 나토키나제는 자연 발효식품 안에 들어있는 천연 성분입니다. 게다가 이 두 음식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이소플라본이 풍부해 폐경 이후 여성의 골다공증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변비 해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케이는 칼슘을 뼈로 보내고 혈관에는 쌓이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물론 낫또나 청국장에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낫또의 끈적거림과 특유의 향은 처음엔 쉽지 않죠. 저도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하루 일 팩씩 낫또를 식전 삼십 분에 먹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하면서 속이 편해지고 혈중 중성지방 수치도 십오 퍼센트 감소했어요. 특히 공복에 낫또를 먹는 것, 이것이 효소 활성화에 가장 좋습니다. 어르신들께 낫또가 어렵다면 청국장에 먼저 익숙해지시는 걸 권합니다. 된장찌개보다 진하고 걸쭉한 청국장을 아침 공복에 따뜻하게 한 그릇 드시는 습관을 들이면 장도 편해지고 배변도 규칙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팔십이 세 남성 환자 한 분은 경미한 기억력 저하와 우울 증상을 보이며 병원에 오셨습니다. 가족력이 있어 혈관성 치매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요. 뇌 엠알아이에서도 백질 변화가 보였습니다. 제가 그분께 한 가지 생활 처방을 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낫또 한 팩, 저녁엔 청국장 국 한 그릇 드셔보세요. 물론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병행했지만 그 중에서도 청국장과 낫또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인지 기능 유지에 긍정적 역할을 했다는 것을 이후 이 년간의 추적 관찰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증상 악화 없이 유지되었고 가족들 역시 큰 변화를 느꼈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몸에 남는 건 결국 습관이고 밥상입니다. 청국장과 낫또는 그냥 옛날 음식이 아닙니다. 오래 살고 싶은 사람이라면 약보다 먼저 밥을 바꿔야 합니다. 저는 오늘도 아침에 낫또 한 팩, 저녁엔 청국장 한 국자 챙깁니다. 그게 제가 의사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지키는 습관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팔십팔 세까지 큰 병 한 번 없이 사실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저는 늘 궁금했습니다. 돌아보면 어머니는 복잡한 건강식품을 드신 적도 운동을 유별나게 하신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늘 한 가지 습관만은 변하지 않으셨어요. 식사 전 꼭 들기름을 한 숟갈 떠 드셨습니다. 그게 식사 준비의 일부분이었어요. 기름을 먼저 먹으면 속이 편하다는 게 어머니 말씀이었지만 의사가 된 지금 돌이켜보니 그 습관은 정말 놀라운 건강관리의 지혜였다는 걸 깨닫습니다. 저도 육십 대 중반이 되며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엔 한번 보면 외웠던 환자 이름이 헷갈리기도 하고 강의 때 말이 헛도는 경우도 생기더군요. 그때부터 다시 하루 한 숟갈 들기름을 식전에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정제되지 않은 생들기름을 구해 냉장 보관하며 공복이나 아침 요거트에 넣어 먹는 방식이었죠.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뇌가 맑아진다는 표현이 어색하지 않을 만큼 생각이 또렷해졌습니다. 물론 기름 하나로 뇌가 나아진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지속적인 섭취는 분명 인지력과 혈류 개선에 긍정적인 작용을 한다고 느낍니다. 칠십 대 후반의 남성 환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십 년 넘게 약을 복용 중이셨는데 늘 머리가 무겁고 눈이 뿌연 느낌, 집중력 저하를 호소하셨어요. 저는 이 환자분에게 하루아침 식사 전에 들기름 일작은술을 직접 먹거나 보리밥, 샐러드, 나물 반찬 위에 생들기름을 뿌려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세 개월 뒤 환자분이 말씀하셨어요. 허 선생, 머리가 맑아요. 아침에 눈 떴을 때 느낌이 다릅니다. 혈압 수치도 약간 내려가고 두통 빈도는 현저히 줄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분 본인이 스스로 달라졌다고 느낀 것이 가장 컸습니다. 왜 들기름이 뇌와 혈관에 좋은가? 들기름에 들어있는 알파 리놀렌산은 체내에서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혈관 내피 기능을 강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 결과 혈압이 안정되고 혈관 탄성이 유지되며 심장병, 뇌졸중, 치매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들기름은 비타민 이와 폴리페놀 계열의 항산화 성분도 함유하고 있어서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고 피부나 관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팔십 세, 구십 세가 넘어도 병원에 혼자 걸어 들어오는 어르신들 중 들기름 매일 먹어요라고 대답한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분들의 식탁엔 들기름에 묻힌 나물, 들기름 한 숟갈 넣은 미역국, 그리고 들기름 뿌린 보리밥이 늘 있었습니다. 어쩌면 들기름은 그들의 혈관과 뇌를 조용히 지켜온 동반자였던 것이죠. 사람들은 종종 몸에 좋은 걸 너무 거창하게 생각합니다. 비싼 건강기능식품, 외국에서 온 슈퍼푸드. 하지만 진짜 장수를 만드는 건 작은 습관입니다. 매일 아침 들기름 한 숟갈, 그 작은 실천이 당신의 혈관, 뇌, 그리고 삶 전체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제 환자들과 저 역시 그렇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 숟갈 시작해 보시겠어요? 제가 진료를 하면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이겁니다. 선생님, 뭘 먹어야 오래 살까요? 많은 분들이 고기냐 생선이냐, 비타민이냐 보충제냐 묻지만 제가 늘 먼저 확인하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쌀밥만 드세요? 아니면 잡곡도 드세요? 제가 만난 장수 어르신들, 특히 팔십오 세 이상 되신 분들은 거의 예외 없이 보리밥을 드셨습니다. 심지어 구십삼 세에 접어든 한 여성 환자분은 나는 아직도 보리밥 아니면 밥 먹은 것 같지가 않다고 하셨을 정도예요. 흰쌀밥이 문제인가요? 흰쌀밥은 정제 과정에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라집니다. 결과적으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포만감은 짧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겐 하얀 밥이 오히려 하얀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보리는 다릅니다. 보리는 단순한 곡물이 아닙니다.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다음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 베타글루칸은 위에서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추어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당뇨병 환자분들에게 특히 중요하죠. 콜레스테롤 저하. 혈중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장 건강 개선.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균형을 맞춰주고 변비 해소, 염증성 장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육십오 세 여성 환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다른 건 괜찮았는데 수년째 변비가 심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아 약을 드시고 있었죠.
식단은 주로 흰쌀밥, 국, 김치 정도. 과일은 거의 없었고요. 저는 우선 밥부터 바꾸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쌀밥 대신 보리밥으로 바꿔보세요. 처음엔 쌀보리를 칠십삼, 익숙해지면 오십오로. 세 달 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매일 화장실 가는 게 이렇게 시원한 일이었나요? 실제로 총 콜레스테롤은 이백사십, 백구십이로 감소, 변비도 사라졌고 약 복용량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보리 한 그릇의 힘이 몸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진료실에서 일어난 변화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듯 장의 상태가 곧 노화의 속도를 결정합니다. 장을 통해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생성되고 염증 조절, 비타민 합성, 심지어 기분에도 영향을 주죠. 그런데 우리가 매일 먹는 밥이 장이 좋아하는 재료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아무리 비싼 보조제를 먹어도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보리밥은 장이 좋아하는 최고의 재료입니다. 유익균을 늘리고 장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지금도 하루 한 끼 이상은 쌀보리 삼십칠 비율로 지은 밥을 먹습니다. 처음엔 좀 질고 까끌까끌해서 어색했지만 지금은 흰쌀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합니다. 보리밥은 자연이 준 건강약입니다. 이건 유행도 마케팅도 아닙니다. 오래 사는 어르신들의 습관, 그 밥상에서 직접 배운 지혜입니다. 우리는 보통 좋은 걸 더하려고만 합니다. 비타민을 더 먹고 단백질을 더 챙기고. 하지만 장수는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흰쌀밥에서 일부를 빼고 그 자리에 보리를 넣는 것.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건강 변화의 출발점이 됩니다. 당장 내일부터 바꾸긴 어려워도 오늘 저녁부터 한 숟갈만 바꿔보세요. 사십오 년 진료하며 가장 쉽게 바꿀 수 있는 건강 습관이 보리밥 한 공기였다는 걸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일본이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장수 국가라는 건 익히 알고 계시죠? 그 이유 중 하나가 뭘까요? 저는 오랜 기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한 가지 음식군에 주목하게 됐습니다. 바로 해조류, 그 중에서도 미역과 다시마입니다. 한때 저희 병원에 자주 오시던 칠십 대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고혈압이 심하고 약을 삼 종류나 드셨지만 수치는 늘 불안정했습니다. 평소 식습관을 여쭈어 보니 나는 소고기국, 김치찌개, 간간한 나물 반찬을 자주 먹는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특이하게도 해조류는 거의 드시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식사에 매일 미역국 한 그릇, 그리고 주 삼 회 이상 다시마 조림이나 국물을 추가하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세 달 뒤 이분은 혈압약을 한 가지로 줄일 수 있었고 평소 있던 두통과 어지러움 증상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해조류는 단순한 나물 반찬이 아닙니다. 그 속엔 혈압, 혈당, 면역, 심지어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천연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미역은 다음과 같은 성분들이 핵심입니다. 알긴산장에서 나트륨 흡수를 억제해 혈압을 낮추는 효과, 후코이단 면역세포를 자극하고 항암 작용, 요오드 갑상선 기능을 조절해 대사 균형 유지, 다시마는 여기에 더해 칼슘, 마그네슘, 철분이 풍부해 골다공증 예방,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연스러운 감칠맛을 내는 글루타민산이 있어 엠에스지 없이도 맛있는 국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팔십이 세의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늘 피로를 호소하시고 식욕도 없고 변비도 심하셨어요. 검사 결과 경도 갑상선 기능저하증과 경계선 빈혈이 있었습니다. 이분에겐 철분 보충도 중요했지만 식사 구성 자체를 바꾸는 게 급선무였죠. 제가 드린 처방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미역국, 다시마 무침, 미역 줄기볶음을 꾸준히 드셔보세요. 고기를 줄이진 마시고 바다 반찬을 한두 가지씩 늘려보시는 겁니다. 두 달 후 그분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요즘은 변도 잘 보고 밥맛이 돌아요. 피곤한 게 좀 덜해요. 수치상으로도 헤모글로빈이 안정권에 들어오고 갑상선 수치도 완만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제가 먹는 식단은 아주 단순합니다. 아침에 낫또와 들기름, 점심엔 보리밥에 미역국, 저녁엔 가볍게 다시마 국물 찐 채소나 나물 반찬. 해조류는 제 식단의 중심입니다. 매일 먹을 필요는 없지만 일주일 중 절반 정도는 바다 음식이 식탁에 올라오도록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혈관, 장, 갑상선, 면역, 뇌 건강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구십 세 넘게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그분들 중 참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멸치 다시, 미역국, 미역무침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가. 그게 습관이고 그 습관이 몸을 천천히 보호해온 길이었던 거죠. 약 없이 오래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바다에서 온 건강 반찬. 오늘 저녁 식탁에 미역국 한 그릇부터 올려보시죠. 몇 해 전 제 진료실에 육십육 세 여성 환자분이 오셨습니다. 허 선생, 배가 너무 나와요. 식사도 줄였는데 빠지질 않네요. 실제로 복부 초음파를 해보니 비알코올성 지방간 초기 소견이 있었고 허리둘레도 기준보다 팔 센티미터 이상 컸습니다.
이분은 평소 식사량은 적지만 탄수화물 위주의 밥상, 그리고 기름기는 피하는 편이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좋은 지방이 부족해 지방 대사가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단순했어요. 밥을 조금 덜고 그 대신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씩 드셔보세요. 소금은 빼고 올리브유나 들기름만 살짝 뿌려서 네 개월 후 허리 둘레는 사 센티미터 줄고 간 수치도 정상이 되었으며 무엇보다 식사 후 더부룩한 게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아보카도는 기름, 과일, 아니면 약? 아보카도는 흔히 숲속의 버터라고 불립니다. 기름지고 부드러운 식감 때문에 기름으로 착각하는 분도 있지만 사실은 과일입니다. 하지만 일반 과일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당분은 사과의 오분의 일 수준, 식이섬유는 바나나보다 이 배 이상 많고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전체의 칠천팔십 퍼센트를 차지해 심장과 간, 혈관 건강에 이로운 지방이 아주 풍부합니다. 아보카도의 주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혈관 청소작용. 아보카도의 올레인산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쁜 지방을 낮추고 에이치디엘 좋은 지방을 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복부 지방 감소. 좋은 지방이 들어오면 체내 지방 대사가 활발해지고 내장 지방 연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간 기능 보호. 글루타티온 생성 촉진과 간세포 회복을 도와 지방간, 음주 후 회복, 간 피로 해소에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항산화 및 노화 방지. 비타민 E, 루테인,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해 피부, 눈, 뇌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육십이 세 여성 환자 한 분은 고지혈증 진단 후 스타틴 계열약을 복용 중이셨습니다. 하지만 근육통 부작용으로 인해 약을 줄이거나 끊고 싶다는 요청이 있었죠. 그분은 식습관이 무지방 위주였습니다. 저지방 우유, 기름 없는 나물, 삶은 닭가슴살. 하지만 이런 식단은 좋은 지방이 부족해 콜레스테롤 대사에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한 끼에 아보카도 반 개를 들기름과 함께 드시게 했고 전체 식사 중 지방의 질을 바꾸는 쪽으로 유도했습니다. 세 개월 뒤 엘디엘 수치는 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에이치디엘은 오히려 팔 퍼센트 증가, 약은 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아보카도에는 루테인, 제아잔틴, 비타민 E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황반변성, 노안, 기억력 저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제가 직접 먹는 방법도 단순합니다. 아침 공복에 아보카도 반 개, 들기름 반 숟갈, 그리고 따뜻한 보리차 한 잔. 속이 아주 편안하고 식사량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이전엔 기름기 줄여라가 건강식의 핵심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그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나쁜 기름은 줄이고 좋은 기름은 반드시 챙기자. 아보카도는 그 좋은 기름의 대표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근육량이 줄고 내장 지방이 늘기 쉬운 시기에 필수적으로 챙겨야 할 식재료입니다. 비타민을 따로 챙기고 약을 바꿔도 기본적인 지방 섭취의 질이 나쁘면 변화는 어렵습니다. 좋은 지방이 들어와야 혈관도 간도 뇌도 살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비싼 과일이 아닙니다. 미리 잘 익힌 걸 냉동 보관하면 일주일도 넉넉히 드실 수 있고 고기 한 번 덜 먹는 대신 충분한 영양을 줍니다. 당신의 뱃살, 혈관, 뇌가 오늘 그 반개 아보카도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오래 사는 법을 멀리서 찾으려 합니다. 비싼 보조제, 유행하는 식단, 새로운 건강 뉴스들. 하지만 제가 사십오 년간 환자들과 함께하며 배운 건 단순했습니다. 몸이 오래 살려면 밥상부터 바꿔야 한다는 것. 오늘 소개해드린 청국장과 낫또, 들기름, 보리밥, 미역과 다시마, 그리고 아보카도, 이 다섯 가지는 모두 제가 직접 먹고 환자들에게 권해온 진짜 장수 음식입니다. 약 없이 혈압과 혈당을 잡고 기억력을 지키고 몸의 염증을 줄이는 힘은 결국 매일 반복되는 식사 속에 숨어 있습니다. 거창하게 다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한 끼 식사에 낫또를 하나 추가하고 보리밥 반 공기만 바꿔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단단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인생의 뒷부분이 아름답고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그 단단함은 당신이 오늘 어떤 음식을 입에 넣느냐에서 출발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과 전문의 허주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늘 응원하겠습니다.